아, 오늘 빅매치.
스타 디비전의 선수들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아타 디비전 윈스턴을 밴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고 해적단 키리코 밴.
아, 윈스밴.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크레이지 라쿤 같은 경우에는 뭐 레킹 페어는 뭐 마우가 쓴다.
해적단의 키리코밴은 약간 의외네요. 퀸 쓰지 말라는 건가요? 아나 키리코를 막은 것도 있겠네.
지지 말라는 움직임을 막아세울 수 있는 키리코를 밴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제타 디비전이 어떤 해석을 내릴지.
그러네. 도파민기 밴한 거네. <laughs> 너 쿠나이 던지지 마.
그러니까 루시우 마우가 쪽이
페어는 일단 마오가를 하는 게 맞죠.
네, 그렇죠.
차이가 있기 때문에 리퍼 에코 대
들이받아야죠.
그렇죠.
에코소전.
조금 더 안 오면 우리 그쵸 이런
오!
어.
식으로 노릴 거다.
야, 플로라! 어? 대형사고인데요?
그래서 매그가 잡혔고요. 어, 베르나르까지?
아, 근데
네, 완전 난전에서 교환하는 거라서 자, 제타가 이득을 일단은 선kill 잘 냈기 때문에
아, 플로라가 너무 큰 거였어요, 사실.
일단 조용히 끝이 난 과정에서 어?
아, 아니 플로라 너무 좋은데 오늘 컨디션?
아, 근데 플로라 좋네요. 그래서 그래요.
아, 일 세트 때 이렇게 보이는 플로라는 여러분들 제가 옵챔스 내내
맞습니다. 일 각이 나와주고 계속해서 킬을 챙겨갑니다.
그러니까 에코만 지금은 묶어주면 한 방씩 쏘니까 그거에 지금 반응 구도가 나오는 거예요.
말씀드렸죠. 아, 일 세트에 보이는 플로라는 경기를 찢습니다.
네. 네. 또 한번 미신을 잡아줬던 플로라였고요.
<laughs>
다섯 개의 궁극기가 모두 준비된 제타 디비전.
와라 와라 골라서 쓴다.
야, 근데 게이지 너무 빨리 찬다.
제타의 마음가짐이거든요. 어우.
제스트 선수에 대한 거센 압박.
오!
그런데 베르나르가 잡혔어요.
오, 저
일단 미신과 교환.
아, 근데 지금 이거 미신 너무 잘 먹는다.
궤도 궤도 어디 갔죠? 궤도 날아간 거 아니에요?
자, 이거 마오가로 지금 채워주고 있고.
그렇죠.
야!
어!
자, 그래서 그 변수를 기반으로
펠리칸 복제 너무 잘 채웠는데요?
어머나.
굴려 나갑니다.
아니, 케이지 채웠어!
어이구야.
이거 날겠는데요, 이거 지금?
미친!
케이지 열두까지 올려주는데요.
야, 펠리컨!
야, 이게 궤도가 캔슬 나가지고.
아니, 뭐야?
돌파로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예.
제스트까지 끊어주는 모습.
제타.
앞.
아니, 소전 때문에 게임 터졌어, 그냥 이거.
타워에서 승리를 가져.
좋아서.
에코 소전이나 겐지 소전으로 상대 소전 뽑아야 돼요.
예, 바로 일 메이킹이 고를 수 있는 뭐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죠.
자, 해적단 볼로 바꿉니다. 자, 제타는 그거 의식한 듯이 디바로 받아치죠.
라인 라인을 고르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고요.
네, 그걸 읽은 듯한 베르나르 선수의 디바픽까지 괜찮습니다.
자, 이러면은 해적단의 포커싱과 힐 밴이냐 아니면 제타가 받아치고 플로라의 어떤 샷 변수냐인데, 공격의
뭐 민설 없을 때 자주 나오는 패턴입니다. 예, 디바 너무
투 서브 딜러로 조합을 짜면서 준비를 하고
해적단이냐 수비의 제타냐.
다 좋고요.
플로라 쪽 바라보는 매그입니다.
어, 근데 이거 잘 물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거점 주입을 하면서 그죠?
어, 근데 베르나르 피관리 잘 안되고. 자, 이때 지금 디바 잘 쳐내고 있어가지고.
제타가 지금 턴을 잘 바꿨습니다. 여기 싸움 봐야 돼요. 역행
아, 이제
역행 빠져.
빠지고 거점이 넘어.
거점 잘 먹었고요. 아, 근데 매그 잡히.
네토 오히려 역으로 잡아먹나요?
이러면 제타가 유리해요. 지금 매그 체력도 많이 안 좋고
아, 결국에는 제스트가 먼저 잡히면서 시작됩니다.
아, 근데 턴 많이 썼어요. 아, 이게 매그 한 번 잡은 것 때문에 팀원이 이거 약간 살리려고 하다가 몸이
그러니까 그나마 미신이 힐 밴을 넣어가지고 턴이 살았던 건데
결국의 결과 거점을 먼저 가져가는 걸로 이어집니다.
쏠려가지고 확실히 지키는 건 제타가 잘한다. 오!
어, 그래 바이퍼의 변수.
힐 밴을 연기해준 수준.
와!
바이퍼 바이퍼!
역시 라쿤을 부순 남자!
야, 미신이 안 와도 좋았어요.
제대로 돌입해내는데요.
<laughs> 그 시절 와그를 부순 남자!
힐도 들어가가지고 좀 템포가 끊겼죠.
아, 그리고 매그
둔피 들어가서 이제 아예 더 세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떻게든 킬이 나와가지고 눌렀거든요. 이거 수습을 잘했던 해적단이 기회입니다.
아, 근데 플로라 바로 캐서디.
나노가 있어서 나노 밴을 살면 갈만하거든요.
힐 밴이 안 들어갔고.
빠르게 나노매그 안쪽으로 투입해주는데요.
어어어어, 예, 어, 네, 바이퍼 잡히고, 어,
아, 근데 바이퍼가 잡혔어요. 아, 이러면은 둘 다
흘려주고 있고요.
못 나가요
그리고 힐 밴
죽겠는데요.
이거 못 나가요, 못 나가요, 나갈 수가 없어요.
비상! 해적단 비상! 어, 제스트?
매그 일단 버텼죠.
제스트 버거 플레이?
아, 근데 거점 넘어갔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잃은 게 너무 많이 한타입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게 둠피스트는 약간 한계가 좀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매 한타마다 고점을 뽑아내야 돼가지고.
자, 그리고 기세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매그 쪽 바라보고 있는 제타 단단히 버텨주고 있습니다. 바이올렛.
오!
턴.
오!
어!
어, 매그!
잡았어요!
좋은데? 자, 이거 하나 더 해야 돼.
낙사 낙사!
근데 하나 더 해야 돼.
잠깐만요. 이러면 이러면 할만해요.
금평 플로라 잡았네요.
와, 매그!
아, 이게 불이 잡는 게 진짜 중요했는데 불이를 그냥 펄스 날려가지고 진짜 몰라요.
그러니까 매번 이렇게 해야 돼요. 매번. 진짜. 아니, 도파민단이야 이거 진짜. 해적단. 근데 이거는 해적단이 다음 턴 한번
노려보려고 했던 미신인데 그마저 견뎌내는 플로라였습니다.
플로라만 어떻게 넘어오면 되는데 문제는 이거 펠리칸을 찾아야 돼요.
노려보는 것 같아요. 그냥 미신 나노도 있고 오프너 집결도 있겠다.
이럴 때 노릴 수 있는 한 방이거든요.
그냥 나노 둠피에다가
네.
아, 이게 디바가 아니라서 해적단은 저 펄스 들어가면 쓰레기예요.
오프너 집결까지 가서 한번 힐 밴으로 상대 딜라인 뽑아보자인데, 아 근데
쓰레기.
페리컷, 페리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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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오! <laughs>
끝났어요.
제타도 근데 궁이 많아요.
들어갔어. 끝났어.
그렇죠.
이게 석양에다가 펄스에다가 자폭 견딜 수단이 많아서.
자, 하지만 기민하게 움직임을 읽어냈던 해적단이었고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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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이, 어이, 비상, 비상, 비상.
미신, 미신, 미신! 갇혔는데요! 일단
아, 펠리칸
펠리칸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정해진 흐름대로 역사대로 갔어요.
캐리했어요.
터치됐고
아...
추가 시간.
어?
플로라가 지금 밸류가 안 살고 있어요.
제스트가 이거 복제를 채우고
여기서 잡힙니다!
매그분의 유지력 차이가 나요.
하면 몰라. 아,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이거 몰라.
리필하고
이거 몰라.
그렇습니다. 리필이. 어, 일방도 다시 잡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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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방벽 깨진 거, 방벽 깨진 거.
일단 이렇게 빠졌고.
어?
일단 거점 터치. 펠리칸이 안아 잡아서 해볼만해요. 자, 준호가 왔기 때문에 이거 해볼만해요.
펠리칸 복제 또 채워?
플로라가 거점 안쪽에서 단단히 버텨주고 있고, 플로라 뒤쪽으로
뭐?
아, 아니 미친.
잡혔어요!
더블 트랙 거점!
와!
아, 결국에는 해적단이
와우.
야!
컷.
이거 제스트가
배 앞라인이다 보니까
네.
마지막에 핀 남을 잡은 게 지렸다.
뒷라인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매그와 함께 앞 그리고 뭐 브리도 살았고 여러모로 해적단의 그림이 좋아요.
제타가 마지막 그 해적단 비비기 막으려고 힐러진 물은 건 잘했는데 그만큼 제타 딜라인도 몸이 많이 나와가지고 제타는 약간
그렇습니다. 네. 뭐 일단 매그 선수의 둠피스트가 이번에 일찌감치 좀 준비를 하고 있는 한번 풀서브 딜러 해적단.
네.
주노브리 마오가 다시 누워있어요.
플로라 선수의 리 맞습니다.
약간 조합 다양하게 나오니까 재밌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해적단이 그런 걸 좋아해요.
버티고 매그 스킬 빼먹고 오프너 쿠키 다 빼고 그러면서 운영해야 됩니다.
어?
어?
어? 무슨 일이?
뛰었다가 밀렸나요?
어? 어라? 바이퍼가 킬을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저런 것도 잘해요.
일단 연속된 킬 이득을 가져가면서 제타.
<laughs> 제가 말했던 숨참고 매그 다이브가 저거거든요.
이러면 이제 제타가 좀 편해지거든요. 어쨌든 이게 거점을 빼고 막 귀찮아져서 막 시간, 그러니까 둠피, 트레, 에코, 힐 밴에 야!
해적단 클래식이에요. 맞아요. 해적단 게임에 저거 안 나오면 좀 서, 서운함. 저 나와줘야 됨.
자, 일단 들어갈 타이밍을 잡아야 할 해적단인데요.
매그 발사나 제스트 발사하거든요.
벌써 오!
오!
바이올렛 잡았어요.
아니 바버지 진짜 오늘 말 안 되는데?
했어요? 킬보다 거점. 어우.
그래서 돌파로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베르나르.
와, 안 밀리는 거 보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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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왜 안 죽어요?
일 점 차.
예.
와, 아니
서로 탱커 맞교환.
다행히 잡았네요.
내가 보기에는 나쁘진 않은데.
이 뒷라인 지금 힐 밴 때문에 못 들어와가지고
오, 나이스.
맞습니다.
이거는 해볼 만합니다.
오, 야, 바이퍼 미쳤네.
이거 바이퍼가 만들어낸 퍼센트죠.
자, 이번에 킥은 진짜 해적단이 미친 드리블을 보여줘야 돼요.
끝까지 준비가 된 제타 디비전. 그렇게 되면 궁극기가 네 개입니다.
되게 위력적이고 비비려고 하는 거 그냥 매그한테 대놓고 뽑아가지고 어딜 도망가냐 이렇게 할
펠리칸 복제를 해적단이 해, 제스트의 맞복제를 어떻게 흘리느냐, 핀의 궤도와 베르나르의 케이지를 어떻게
바이퍼 선수 펄스 진짜 빠른데요. 또 준비되고 있어요.
어,
일단 복제로 막아.
흘리느냐, 매그가 어떻게든 채워야 되거든?
약간 급하게 복제 써가지고
이거는 최대한 드리블을
그 파멸의 일격을.
아시 바이퍼가 또 한 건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매그 맞고 아 이러면 어려워요?
와, 드리블 잘하고. 아, 말하자마자.
펄스 안 들어갔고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근데 드리블 너무 빡세.
예,
아, 한타 제대로 잡아먹네요. 제타 디비전.
매끄럽지 않았어요.
예.
아, 아 이게
피니시라기보다 제트가 거의 생
네.
제타 디비전 조합 자체가 맞조합을 하지 않으면은 디, 드리블하기가 너무 어려운 체급의 궁극기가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거점 투버투버 과정에서 제타 디비전의 궁극기 소모값도 꽤나 많지 않았던 방금의 한타였습니다.
매그랑 오 리퍼는 밀어냈고 오!
괜찮은 궁이 와요? 오!
잡았어요.
좋은데? 그냥 반응 못하고 터져가지고.
예, 많이요.
자, 매그 더 휘젓고 더 휘젓고 오!
오!
끊어요.
야, 뭐야!
어.
잠깐만, 이거 너무 좋은데?
예예예 예, 거든요.
최고! 지금 최고의 상황.
맞습니다.
기본기를 이겨가지고 잠깐만, 해적단 너무 좋은데요?
빠르게 거점을 가져오는 해적단입니다.
원래 이거 나노 강화제 만들고 나노에다가 힐 밴까지 투자해야 되는 한타인데.
사이드가 계속 좀 흔들리니까 펠리칸이 트레를 에, 들어 게임 도고
오, 뒤로 돌았고
아! 이게 빗나가나요?
나눠 줬어요. 나눠 줬어요.
어, 근데 잠깐만!
나노 제스.
네, 나노는 줘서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야, 이거 복제, 야, 잠깐 집결 녹였는데?
그리고 제트가 뭔가를 해야 될 텐데요. 베르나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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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어?
팔 잡았어.
야, 집결 녹인 게 더 큰데?
예? 예.
오!
야,
와, 리퍼 복제한다면 그냥 때려놓고 가도 되는 그림이고
자살만 하지 말아다오, 매그야.
맞습니다.
신의 궁까지 이을 수 있을까요?
매그야, 자살만 하지 마.
그래야 되는데
바이올렛 바라보는데요. 가려낸 바이올렛.
아, 디바 복제 너무 좋죠, 이 타이밍에.
일단 디바 복제 제스.
핀의 궁, 핀의 궁.
아, 잠깐만. 아, 아, 복제가 약간,
이, 이, 이 궤도까지 와야 돼요. 궤도. 팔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자, 빠르게 채워내고 있고
복제가 약간 맛이 없거든요?
오 퍼센트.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이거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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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아, 복제 약간 맛없거든요?
메카 깨졌고,
가자 핀.
아, 이 복제가 씨부레!
복제 메카 깨졌고 다 있습니다.
아, 제스트!
아, 이러면 유지력이 떨어져요. 유지력이 마지막에 한 번에
그냥 트레를 복제하면 되지 않았을까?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간 건 제타 디비전입니다.
아,
아, 어쩔 수 없이 입구에서 최대한 막아보려고 했는데 해적단도
아,
그러면 아마 엠에스엘 선수가 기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결국에는 마지막
마우가 넣고 리퍼를 넣었는데 리퍼 밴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그쵸, 뭐 그대로 가도 괜찮고 역시 팀의 컨셉.
해적단은 일리아르를 그리고 제타 디비전의 해저드를 밴합니다.
어?
아, 거꾸로가 아니군요. 저게 정방향.
자기네들 힐러를 지키려고 힐러 밴을 먼저 밴한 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맞붙어봅니다.
꼭지! 자, 꼭지 미러전. 자, 근데 해적단은 어제 했던 거죠.
근데 이러면 딜러 구성상 해적거든요.
네.
해적단 꼭지는 볼만합니다.
이제 문제는 변수는 제타한테 있다는 거예요.
네.
아!
이거 빵!
와!
아, 저...
말씀드리기가 무섭게
<laughs> 아니
예.
심지어 매그가 갔어요.
뭐, 아니 뭐 하기 전에 뭐 끝났는데요?
근데 이거 기존에 막 팔콘이랑 크레이지 라쿤 선수전 때 말씀을 경기장을 신경하면서 시작 어렵긴 할 거예요.
<laughs> 아니, 소전 너무 아프긴 하다. 근데 아직은 원하는 구도가 안 나왔어요.
본인들이 좀 궁을 모은다는 개념이라면 플로라의 소전은 게이지를 모은다는 개념이에요.
어제 해적단이 원했던 거는 리퍼를 뒤쪽으로 보내고 엠엔쓰리가 플로라한테 대가리 박으면서 매그가 엠엔쓰리한테 가주는 구도였거든요.
그렇죠. 와봐! 빵! 이거라서
근데 지금 제타가 엠엔쓰리 너무 잘, 그 매그를 너무 잘
쏘는 위치가 플로라다 보니까 더 무섭죠.
일단은 겐지는 밀어냈고 들어가는 타이밍.
때려가지고, 어, 이거 봐, 지금 들어가기 전에 너무 많이 맞아 매그가.
아, 근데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 매그 선수에게 가해지는 압박이 만만치 않은데요.
어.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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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지 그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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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펠리컨.
아.
와, 펠리컨!
야, 근데 제타가 공부
저 앞에서 이득을 보고 있는 건
아!
잘했다 이거는.
제타.
하지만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매그 압박을 잘 주고, 펠리칸도
예, 터치는 될 거고.
엠에스쓰리가 안쪽에서
지금 엠엔쓰리와 매그가
자, 펀칭 한번 해야죠.
그렇죠.
이 플로라를 노리는 걸 알고 계속 외곽 운영을 하면서
서로 돌파 교차했고 궤도광선.
어떤 벽
네.
미신이나 제스트 긁어주는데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은 없어요.
물론 이제 뭉고 죽음의 꽃이랑 강력한 콤보가 준비가 될 수는 있는데 한 타이밍은 이어나가야 되는데 아 어렵네요.
아,
근데 이건 일부러 한 거예요.
아, 아, 와!
공 빼서.
맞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
<laughs> 제타 원거리 꼭지 개사기야 진짜 이거.
차라리 그냥 최대한 빠르게 들이
<laughs> 제타 진짜 원거리 꼭지 꼬집기 에바예요.
가져가야 할 좀 어, 싸움을 가져갔다 네.
원꼭꼭이에요, 원꼭꼭.
요약드릴 수 있겠네요.
꽂아요 그냥.
묶고 때리기 이렇게요.
빵! 그리고 잡고 엠엔쓰리 뭐 품 남기면 좋고 안 되면 돌리고 아니 이거 돌려야겠는데요?
자, 그쵸. 아, 여봐 또 플로라 오늘 그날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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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야겠지만
그냥 시끄러워요 그냥.
어, 코너 잡힙니다.
와, 전장 한 번은 따야 돼요.
끌리면 엠
해적단이 여기서 한 번은 따야 됨.
플로라는 거리를 벌려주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잘 싸운다.
와봐.
점유율은 팔십 퍼센트 넘어가고 있습니다.
나 잡아봐라.
지금 이거 따야 돼요. 플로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에, 나 잡아봐라인데
그렇지. 이게 계속 나와야 되거든요.
잡았어요.
어, 근데 궁 안 쓰고 잡나요?
오! 오, 그치.
어, 이러면 또 좋죠.
이런 그림이 계속 나와야 돼요. 지금 보면은 엠엔쓰리가 박은 거를 지금 오픈하고 쫓아와 주잖아요?
네.
네, 잘 잡았네요.
그쵸?
예.
그러니까 계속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계속 나와야 돼.
보통 그 영화에서 나 잡아봐라라서 그래도 한 바퀴는 도는데 네. 안 바퀴 만에 잡아.
이렇게.
찍고 집결 빼냈고 배도 자리 좋아요.
대가리 박아!
어?
어, 궤도와 직접 교차. 그래 죽음의 꽃.
와!
아, 근데 이거 제트가 방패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돌파!
좋은데?
봐야 돼요, 용검!
아, 근데 이거
에! 이걸 이겨내나요?
오, 오프너!
아, 이겨내네요.
와! 아, 근데 금방 이게 불이 제대로 설 수가 없네요.
아, 좋은데 오프너 이거 지금?
예.
맞습니다.
야, 이제 저, 저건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플로라가 좀 조용하게 시작했어.
일단 최대한 뭐 버티는 형국이긴 합니다만 이미 좀 많이 이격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매그랑 오프너까지 지금 합세를 했다는 건데 해적단이 지금 셋업을 약간 바꿨다는 건가?
맞습니다. 여전히 치까지 네.
더 빠른 느낌이 좀 없잖아 있거든요.
예. 근데 이게 터치를 해 네.
아까 경기장은 소전 위치를 찾는 느낌이었으면은 지금은 약간 소전 위치를 찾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박은 다음에 소전이다
그렇게 됐을 때 뒤를 이어줄 게 바이올렛 궁이어야 되는데 그걸 메울 게 해적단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립하기 좀 어려울 만한 그림이 제타거든요.
이럴 때야말로 좀 노리개에서 변수라는 두 글자일 텐데.
<laughs> 이 느낌이야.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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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느낌이에요.
박미로 끊고 걸고, 아, 박미라 돌파로 들어가요?
아까는 야 소전 어딨어?
그런 것
이
와!
같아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야 간다 소전이다 <laughs> 이 느낌이야.
그리고 플로레 오버클락 불을 뿜습니다.
와, 플로라!
<laughs>
야,
야 근데 정말 잘 썼다 플로라 지금.
적단을 여는 게 아닌 사람을 열어버리네요.
와, 오버클럭 미쳤네.
드리블 너무 잘했기 때문에 궁사이기 때문에 이 이 중요해요, 이
어.
와, 미신
중요해요.
플로라 떨어졌고 바이올렛
궤도 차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
돌파!
와, 궤도 안 쓴 스노우볼이 이렇게.
플로라 같이 잡힙니다.
잘렸고 첫 번째 해적단 이겼습니다.
해적단?
적단이 먼저 마지막면서 시작. 제타 디비전의 궁극기 웨이브가 오는데요.
근데 여기서 해적단의 비기, 해적단 클래식, 제스트의 복제 스로잉, 매그의 매그다이브.
이거 제타가 이기려면 남겨야 돼요. 안 그러면 사이드 시키기 때문에 보라고. 그렇죠. 통째로 변수 보라고.
이렇게 그래서 뽑아내러 가고요.
뒤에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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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으아!
첫 번째 드리블.
복제
<laughs> 제스트 복제 스로잉!
자, 이건 틈을 최대한 아끼고 싶을 거거든요. 궤도 궤도 궤도.
<laughs>
오프너 잡혔고 매그도 위험.
오! 야, 근데 이러면 뭐가 됐든 간에 일단 최소화시킨 거거든요.
맞습니다.
오히려 궤도만으로 이긴 거라서 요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다 심지어 미신을 빠르게 잡아가지고 미신이 지금 궁이 안 빠릅니다.
와!
해볼만해요 이러면. 오버클럭.
오버클럭 켰고 플로라
중요한 건 힐러 궁이에요. 힐러 궁. 집결.
집결 누르는 오프너 맞집결.
케이지! 메가 케이지. 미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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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신.
아!
예, 이거 이거 막을 것 같아요. 막을 것 같아요. 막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제...
피궁 게이지 피궁 게이지 땡겨야 돼. 피궁 게이지.
아!
죽음의 꽃!
스노우볼 골랐다 씨부레.
막 죽음의 꽃!
일단 제타 디비전이 넘어갑니다.
아! 해적단!
예, 근데 이러면은 되는 대로 된 거죠. 이제는 십 퍼센트.
아!
아, 힐러 없이 넘어가긴 너무나 어렵죠.
Oh my god. 에그 체력 관리 안 되고, 아, 이게 또 마지막에
아 진짜
교차로
마지막에
씨부레.
싸움에서 웃는 건 제타 디비전이었습니다.
아!
예.
터치할 수가 없습니다. 뉴정크시티를 가져가면서 매치 포인트.
마무리가 안 됩니다.
네.
아, 밀리오스도 한 끗 차이.
좋아요.
아, 너무 아쉽다.
예.
다 이겨놨는데.
딱 그 궤도가 됐든
좋아하는 마음에 혹시나 해서 혹시나 해서 약간 호감작 하는 거지. 궤도턴에.
해적단은 이런 거 따로 연습하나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스며든다니까요. <laughs> 아니, 이게 엠에스리가 살아야지 좋은, 좋은 거긴 한데, 그러니까
어, 빼준다면은 양팀의 순환 자체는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바이퍼가 플로라 밀어주면서 뭐 전선을 잘 밀고 있습니다.
리퍼 앞에 발사, 마오가 브리기테 발사.
템포!
지금 마오가 브리기테 리퍼가 세트야 사실상.
복제와 함께 밀고 들어갑니다.
이제 봐야 돼요 이거.
바이퍼는 혼자 돌고.
더블 리퍼의 힘을 봐야겠는데요?
어 근데 해적단 지금 궤도
맞습니다. 자, 서로 케이지알 투도 준비 완료.
근데 이거 제타가 너무 잘 흘렸어요.
집결 복제 너무 잘 흘렸어.
바이올렛 직결이 있어서 직결로 밀면 되거든요?
더블 리퍼도 끝이 났고요.
아 이거 궁, 아
네, 이러면은 케이지는 그냥 베르나르랑 그렇죠, 페니칼이 내려오면 아, 너무 잘하네요.
케이지도 흘리고 다 흘렸는데요? 다 흘렸는데요? 아 해적단
맞습니다.
<laughs>
녹였던 바이올렛마저 숨어서 최대한 살았거든요.
비상! 궁 남은 게 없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뭐가 좋았냐면 더블 리퍼로
비상! 오공 패배. <laughs>
이렇게 추가 시간 속절없이 흘러가면서 완벽에 성공하는 제타 디비전.
아
미는 플로라의 소전을 바탕으로 대치전 단계에서 이득을 보는 형태를 취한 키리코?
해적단 특 입구막 하는데 삼십 초 컷. 에이 설마 얘들아. <laughs> 잠깐만. 잠깐.
네, 모이라면 아닐 것 같고요.
예.
네, 모이라는 퇴장했고.
키리, 어, 준호로 결국 가네요. 자, 돌파로 물러나게 만들고.
어? 아, 리퍼가 근데 이거는 이미 이미 큰일 났어요.
압박에서 먼저, 어?
리퍼가 가서 바이퍼 튕겨내기 빠졌으니까 곧 있으면 가요.
예, 전진수비인데. 아, 첫 한타의 전진 수비가 풀립니다.
아, 네, 리퍼가 너무 빨리 갔어요. 순간으로 녹아버려가지고 말씀 주
결국에 제타 디비전 삼 대 영 완승입니다. 준호 메타의 성공작 제타 디비전 아니겠습니까?
제타가 어떻게 대처하길래 해적단 머리바퀴가 다 막.
맞습니다.
예, 그 어떤 픽에 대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대가 텔 타고 했을 때 움직임이 엄청 빠른 거죠. 그러니까 뭐 리퍼가 텔을 타고 뭐 마오가가 움직이고 하는 거를 진짜 엄청 기민하게 다 반응을 해버리는 거지. 아, 네 오늘 해적단 진짜 개재밌네. 그냥 오늘 역대급 호감팀 생겼다 그냥 해적단.
할만해 할만해.